26만 5,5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영화테크입니다. 영화테크, 은 동사는 전기자동차 슬래시 2차전지 부품, 자동차 전장 부품, 전력전자 부품 등의 연구, 설계, 개발, 제조 및 판매하고 있음. 현재 동사의 포트폴리오는 안정성과 다양성을 갖추고 있음. 국내 자동차 5사는 물론 해외 글로벌 OEM사의 제품을 개발 슬래시 공급하는 중임. 동사의 대표 제품 중 정션박스는 자동차 전체 부품 중 약 40% 물결표 사인 50% 차지하는 전장 부품의 전원 및 신호를 공급 슬래시 분배하는 것으로 현재 내연기관 차량, 전기차, 수소전기 차량 등의 적용. 기업 개요 대시 2000년 8월 전자부품, 자동차 부품, 전기자동차 슬래시 하이브리드 부품 등의 연구, 개발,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음. 대시 주요 생산 제품은 전장부품인 정션박스로 대부분의 매출이 정션박스를 통해 발생하고 있으며 전기차 부품 부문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음. 대시 2010년 북미, 2013년 중국 심양, 2016년 중국 우시 현지법인을 설립하여 글로벌 공급망을 확대하고 있으며 2019년 인도 신규 투자를 통해 종속기업으로 편입됨. 재무 대시 전장 및 전기차와 2차 전기 부품 및 개발 부문에서 국내와 미국 시장에서의 매출 증가에 따라 중국향 매출 부진에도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신장 대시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원가 부담에도 판관비 비중 하락하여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하였으나 기타 수지 개선에도 법인세 부담으로 순이익률 소폭 하락 대시 반도체 차량용 부품 공급 완화와 전력난에 따른 폐배터리를 활용한 태양광 S 부문의 수요 증가 등으로 외형 성장을 통해 수익성 상승이 기대됨. 2023년 4월 5일 13시 44분 기준 장중 영화테크의 시가총액은 1,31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영화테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713위입니다. 영화테크의 상장 주식수는 1,069만 180주입니다. 영화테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영화테크의 PER은 27.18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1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9.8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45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5,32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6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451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30배, 5,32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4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억 원, 23억 원, 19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4번지억 원, 26억 원, 48억 원입니다. 영화테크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2번지 80%이고 유보율은 953.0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95.63이며 전일 대비해서 15.12 더하기 0.61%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8.99이며 전일 대비해서